요한계시록에서도 인류의 공멸이 어떻게 진행된 줄 아십니까? 인류의 완전한 멸망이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면서 이 천지 만물의 이 질서가 깨지는 재앙, 이것을 통해서 인류가 멸망하게 되는 부분이 있고, 또 하나는 결정적인 것은 인류가 불에 타 죽는 그런 결과가 초래되는데 그게 전쟁입니다. 평화가 깨진 전쟁. 그 전쟁으로 인간은 마지막에 공멸하게 됩니다. 요한계시록 육 장 칠 절에 넷째인 떼실 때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. 땅의 사분의 일이 죽어요. 육십억 중에 사분의 일이 십오억이 죽는 거죠. 그게 검과 흉년이에요. 검은 뭡니까? 전쟁입니다. 전쟁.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사 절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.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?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. 그러니까 지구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어요. 사십오억에서 삼분의 일이 죽으면 삼십억이 남죠. 이때 십육 절 보시죠. 마병대 수가 이만만이니 이억의 군대가 전쟁을 합니다. 지구 인구의 절반만 남아요. 이게 전쟁으로 초래된 일이라는 거죠. 여섯 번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의 쏟음에 진노의 대접을 쏟습니다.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? 전쟁을 위하여 그들이 모이더라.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난다. 아마겟돈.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예수님 재림하시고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특정한 기간이 펼쳐진다고 나옵니다. 성경은. 그 천년왕국 끝에 인류 역사 마지막 전쟁이 일어납니다. 그게 바로 곡과 마곡 전쟁이에요. 인류 역사의 완전한 멸망은 평화가 깨진 전쟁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. 인류 역사의 전멸은 전쟁으로 모든 것이 결정난다.